부시지 마, 부시지 마! 흔들지 마! 부시지 마! 그거 흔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야, 이거 뭐야? 금이야? 어, 광석이다. 더 비싼 거야? 금광석은 팔지 마? 오케이, 오케이. 아, 레전드 아니잖아. 내가 봤을 때 레전드 잡으면은 162가 막 555 할 텐데 162가 5 안 하는 거 보니까 이 레전드 아니네. 그냥 팔지 마 하는 거 보니까. 아, 방제 안 해. 이 낚시꾼들아. 나 이제 동린이 이제 거의 벗어났어.
제가 살게요. 파세요.
네? 진짜요? 500만 원에 판다고요? 아, 그래요? 아, 나 그렇게 비싼지 몰랐지. 500만 원까지 하는지 몰랐어. 아, 그럼 좀 생각해봐야 될 것 같아요. 500만 원에 팔기는 제가 너무 좀 손해보는 느낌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? 방제를 좀 걸어. 뭐라고 해야 되는데? 금광석 1000만 원에 팔아요. 우주 최초라고 진짜?
지금 금광석 들고 있는 BJ들도 없어서 1000만원도 살짝 싼 느낌인데.
어? 누나 원래 1500이야. 1500까지? 그렇게 비싸? 그러면 안 되겠다. 그럼 방제 바꿔야겠다. 금광석 제시하세요. 오케이, 좋아. 그러면 안에다 숨겨놔야겠다. 그치, 우리 때는 아이템 팔고 이러면은 비싼 거는 무조건 선 제시한 다음에 약간 거기에서.
업누르베타님 별풍선 5개 좋아요 좋아. 아까 1000에 판다면서요. 1500은 포기유.
아, 그거 너무 비싼가? 근데 어쩔 수 없어요. 이거 다른 사람도 하나도 없대요. BJ 최초. <laughs> 삐삐리 병신. 162 온다, 162 온다. 162 온다! 뭐 들고 왔을까? 뭐 들고 왔을까? 금광석 가져갈 수 있다고? Oh my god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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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알았어, 알았어. 수납해놔야겠다. 아, 나 몰랐어.
금광석 먹어 흑우려나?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와, 맞다, 맞다! 갑부 왔다, 갑부! 빨리 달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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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. 야, 빨리 주워, 이년아. 어? 아, 안 돼, 어떡해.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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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아니야. 야, 야, 비켜봐. 뭐, 못 줍는데? 집에 있는 거 못 줍는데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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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서오세요. 오, 손님, 감사합니다. 몸통, 몸통, 머리통, 꼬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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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꼬리곰탕, 머리곰탕, 몸통, 몸통, 머리통, 머리통. 뭐라는 거야? 머리통 터졌어.
매니저는 1부터 안 주었는데 북조선비는 매니저 못 믿어서 금광석 먹으러 후다닥 갔었네.
아, 그런 식으로 이간질 하지 마세요. 무슨, 뭐, 내가 왜 못 믿어. 왜 말을 더듬어?
유지장치 껴가지고.
어쩌라고, 팍!
아, 짜증나.
기증할래.
잘 먹고 갑니다.
야, 뭘 잘 먹고 가. 거짓말하지 마.
금광석 가져오시면 1000에 삽니다.
어휴, 어휴. 못 줍는다니까. 진짜 주울 수가 없어. 이거 봐. 금광석 살래요. 1500 이하로 안 팔아요. 1100에 풀거래하죠. 아니요. 1500 아래로 안 팔아요.
선비야 미안해. 그거 10,000원짜리야.
야, 루미야!
뭐야, 이거 터져. 어.
야, 나 너네 집 놀러 가보자. 하위, 하위. 와, 자판기 뭐야?
집 소개해줄게.
거기야?
어, 여기 집이야.
와!
어, 깜짝이야. <laughs> 거실이야, 여기는.
이런데도 100,000원 빌려달라고 한 구름이.
와!
왕창 뜯어가자.
이게 뭐야? 와, 이거 뭐야? 지려, 이거.
여기 물도 나와.
와, 씻고 갈게. 우리 집에 샤워실이 없어. 아, 시원하다. 가자, 가자, 가자. 우리 집 가자.
가서 문 열어.
아, 잠깐, 알았어? 아, 맞다. 집 정리 살짝 해놔야겠다. 손님 오니까 집 정리 좀 해놔야겠네.
선비야 미안해. 그거 10,000원짜리야.
아니야.
10,000원짜리야.
싫어! 그래. 아, 벌써 놀러 온다. 오. 아, 뭐야. 야, 저녁했다!
어, 바지 있다!
야, 쟤 저녁했다! 야, 야, 어떡해! 휴가 나온 건가? 휴가 나왔다, 휴가! 상호야, 들어가자, 상호야.
100만 원.
밥 먹자! 상호야, 들어가자. 밥 먹자.
이 새끼 나 좋아하는 거 아니야?
휴가.
아!
루미야!
아!
야, 너 왜 이렇게 조용해?
구경하고 있었어.
어디, 어디, 어디? 너 갑자기 왜 이렇게 입을 다물고 있어?
<laughs> 아니, 왜, <laughs>
너 어디야? 너 어디야? 어디야, 너? 너 왜 이렇게 조용해?
집 앞에 있어, 지금. 언니 미안한데, 언니가 그렇게, 아니, 언니가 그렇게 불안해할 정도의 섬이 아니야.
이씨. 야, 너 왜 삽을 들고 있어?
언니 착각하지 마.
어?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그래도 나 이거 굉장히 나 긴장돼, 지금. 아, 기다려봐. 야, 내 돈나무 어디 갔어? 내 돈나무. 야, 내 돈나무 어디 갔어? 아니, 내 새싹 같은 돈나무를 훔쳐갔네? 이거 안 되겠다. 이거, 야, 이거 범인 잡을 때까지 이거 한 발자국도 못 나가요. 일로 와. 이 새끼 문 닫아버려.
문 닫으면 우리 다 나가는데?
아, 그래?
어.
아, 이런, 씨. 뭐 자꾸 파는 소리 들리는 것 같은데?
언니 왜 이렇게 안절부절해, 언니?
야, 야, 너네 뭐해, 거기서? 어디 있어, 너네? 야, 야, 아저씨, 아저씨! 그 나무 흔들고 그러시면 안 돼요! 아저씨! 저기요!
이거 일단 먹어봐봐.
저기요!
먹어봐봐. 먹고 배워봐봐, 배워지나? 다, 이거 먹고 있지, 다.
너 나한테 짬 처리하는 거 아니야?
어, 내가?
아, 이거 심는 거야?
어, 심는 거야. 그거 심으면 그, 언니 어떻게,
아니요, 저기 아저씨, 그만 흔드시라고요! 아니, 아저씨, 거기 왜 파요? 눈도 안 내렸는데, 땅 파지 마세요!
아, 그니까.
흔들지 마세요!
야, 흔들지 마.
아니, 나무를 왜 부시고 지랄들이야! 야, 야, 이거 왜 왜 이래? 왜 이래? 부시지 마, 부시지 마! 야, 나무 부시지 마! 얘들아, 얘들아! 야, 왜 이래, 왜 이래, 왜 이래? 야, 그러지 마, 그러지 마. 파지 마, 땅 파지 마! 야, 땅 파지 마! 흔들지 마! 부시지 마, 그거 하지 마, 좀! 그거 가만히 좀 있어봐. 야, 땅 파지 마, 땅 파지 마!
다행이다.
야, 어떡해, 야, 나무 다 없어졌다. 야, 땅, 빨리, 빨리 심어, 야, 이거.
아, 언니 그거 안 심어도 내일이면 메꿔져. 괜찮아.
어? 야, 그만 부시라.
앉을 수 있어. 아니 언니 이거 이렇게 해봐. 아니 이렇게 앉아진다니까 언니. 이거 의자야.
아니, 이거 횡하잖아, 너무.
이게 요즘 멋이야.
아니, 나는 나무 그럼 어디서 구해? 난 미션이 다 나무로 해야 하는 건데.
내가 준 거 있잖아. 내가 준 거 과일나무 심으면 나무 만들어져. 너 과일 심으면.
아, 과일을 심어?
어, 언니. 언니 여기다가 여기 봐봐.
엄누르고편님 별풍선 5개 좋아요 좋아.
여기다가 심어봐봐. 여기다가 그거 넣어봐봐. 내가
아, 오케이. 해볼게. 복숭아 나무 심어볼게.
과일 다 줄게 내가. 이거 다 심어 언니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야, 이 개! 복숭아 나무가 아주 좋겠어.
다 심어, 다 심어 언니.
아니, 야! 오, 아, 이렇게 하면 나무 심을 수 있네.
어,
야, 누가 폐가 파갔다!
뭐를.
복숭아 파갔다, 이씨. 인류가 내놔라. 심어놔라. 야, 그거 뭐야? 여기 말고 여기다가 심어.
이게 맞지?
오케이. 여기다 딱 심어야 돼. 좋아, 좋아. 오징어 팔고, 자폐 팔고, 청띠. 야야야야, 뭐하냐? 아니, 나 아우, 이씨.
BJ 열민이님 별풍선 10개 좋아요 좋아.
비켜!
뭔 소리야 이거.
선비야 오늘 방송 몇 시까지 해? BJ 열민이님 별풍선 10개 좋아요.
비켜! 자자자자, 내 돈 줄게.
어, 이따 갈 때 줘.
아니야, 아니야, 지금 가. 이거 받아서. <laughs> 어디야?
<laughs>
어디 있어? 너네 어디야 대체? 내 땅이 왜 이렇게 민둥산이 됐어?
아, 지금 가라고?
어, 야, 너 땅 파고 다니네.
뭔 소리야 언니. 나 여기 있거든?
야, 무슨 소리야? 여기 다 구멍 숭숭 났구만.
나 사다리 안 들고 왔다고.
Oh my god, 내 화석. 야, 안 되겠다. 내 20만 원 주려고 뽑았는데 20만 원 안 준다.
아니 언니 안 준다고? 아니 안 줄 거야?
부시지 마, 부시지 마. 줄 거야?
줄 거야?
어, 줄 거야.
<laughs>
방 그 사람이야.
줄 게 없어서 청소는 해줄 수 있어.
청소를 아니야, 하지 마. 청소하지 마. 그만 먹어, 그만 먹어. 먹지 마, 그거 먹지 마. 가방에 없어서 떨어뜨려 놓은 거야. <laughs> 먹지 마, 뱉어, 뱉어, 뱉어.
뱉어, 그거 내 거야. 내 거야. <laughs> 내 거야. 내려놔.